네, 이거는 김일우 회장님께서 건져 오셨는데, 어, 마리수는 열한 수입니다.
어, 그게 턱걸이가 되네.
열한 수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저 바구니에 있는 게 열 수, 바깥에 하나, 그렇게 해서 열한 수인데, 요거는 좀 후하게 줘서 <laughs> 딱, 딱 삼십이 점 삼일에 된다 그러는데, 내가 볼 때 그냥 월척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입질 시간대가 몇 시에 집중됐죠?
제가 오늘 여덟 시 조금 전에 거기 현장에 도착을 해가지고 도착하자마자 아홉 시부터 나오더라고요.
예, 예.
그 열한 시까지 두 시간 동안, 예, 오전에 두 시간.
예. 아, 오전에. 하여튼 그 시간에는 바람도 안 불었고요. 날이 따뜻했어요.
예, 바람, 예, 그렇죠.
그건 맞는데.
예,
그럼 지금 회장님이 그, 그, 낚시하신 그, 그 미끼가 하루 종일 글루텐만 쓰신 거예요?
예, 예, 전부 구루텐이요.
아, 그러면 지렁이는 일체 뭐 입질도, 예, 예.
아니, 지렁이를 써봤는데, 열 대 중에서 제일 처음에는 여섯 대는 지렁이, 네 대는 구루텐에다가 구루텐에 입질하니까 점차 점차 바꿔가지고 나중에 전부 다 구루텐으로.
음, 예, 예.
네.
글루텐으로만요. 하여튼 좀 독특하십니다. 왜 그러냐면 다른 분들은 이제 전부 지렁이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예, 현재도 제가 잠깐 촬영을 하고 왔는데 이성혁 이사 같은 경우는 글루텐하고 같이 써도 글루텐은 입질을 안 해요.
근데 난 지렁이로
전부 지렁이에서만 나와서.
어,
그래서 그 지금 김, 이성혁 이사님은 지렁이로만 꽤 여러 수 하셨는데, 그건 조금 이따 이제 편집을 할 건데, 그렇죠.
예,
글루텐에 나온 것 치고는 굉장히 고기가 좋, 좋습니다.
예.
굵고. 예, 아, 지금 방생하고 계십니다. 저 여러 수 해갖고 오셨는데, 아, 예, 예. 예. 감사합니다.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